여러분 안녕하세요. 꽁주부입니다. 오늘은 요거 스프레이처럼 생겼죠. 요게 세탁기래요. 휴대용 세탁기라고 하는데 그냥 광고를 보니까 미니 세탁기라고도 하고 휴대용 세탁기라고도 하고, 네, 이름이 티엔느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도 최근에 알게 됐는데 요게 진짜 효과가 있는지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티엔느 미니 세탁기를 구입하면 이렇게 예쁜 작은 박스에 담겨져 있어요. 사용 설명서와 이건 뭐지 싶은 단단한 스펀지 형태의 부속 매트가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 한 손에 딱 쥐기 좋은 크기의 이 미니 세탁기가 도대체 어떻게 사용하는 거길래 세탁기라고 하는가 싶어서 얼른 꺼내 보았습니다. 뒤쪽을 보니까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는데 어떻게 작동되는 건가 싶었더니 바로 옆에 이렇게 건전지를 넣는 칸이 있었어요. 그리고 앞쪽에 뚜껑을 열면 옷의 오염 부위를 두들겨주는 작은 돌기가 있는 봉이 있었고, 이 봉을 빼보면 물을 넣는 물통이 달려 있답니다. 이렇게 물을 넣고 끝까지 끼워 넣으면 사용 준비가 완료된 거예요.
네, 아까 보신 것처럼 이 제품의 본 기능은 옷에 오염물질이 묻었을 때 전체를 세탁하지 않고 그 부위만 힘들지 않게 닦아내기 위한 용도로 나온 것 같아요. 왜 우리 옷에 김치국물 조금 묻어서 물로 헹구면 그 주위까지 다 젖어서 옷 말리기가 쉽지 않고 그 부분만 비틀어 짜게 돼서 옷이 늘어나기도 하잖아요. 이 제품은 이렇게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이 빨래방망이로 통통 두들겨서 때를 빼내는 것처럼 앞에 돌기로 오염물질을 통통통 두들겨서 키친타올로 오염물질을 밀어내는 원리라고 해요. 크기가 작아서 밖에 나갔을 때 사용해도 되고, 집에서 이불 같은 곳에 뭐 묻었을 때 그때 사용해도 되고, 이것저것 자꾸 묻는 아이들 옷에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단, 음식물이 묻으면 방치하지 않고 바로 사용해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세제를 묻히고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 후에 다시 헹궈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물을 묻히게 되는 부위가 넓어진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친 김에 볼펜을 그려서도 한번 지워봤는데요. 약 1분간 두드렸는데도 살짝 자국이 남은 듯 했는데 물로 헹궈내니까 볼펜 자국도 말끔하게 없어졌답니다. 김치국물과 볼펜 두 개를 테스트 해봤을 때 분명 효과도 있었고 나름 미니 세탁기의 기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걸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할 것인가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아줌마라 그런지 그냥 손으로 살살 문질러내는 게 더 쉬운 것 같기도 했거든요. 네, 여러분, 저는 꽁주부였습니다.